안녕하세요. 서연이 아빠 일상티비 아빠입니다. 자, 오늘 벌써 이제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는 상당히 쌀쌀해졌습니다. 자, 이런 환절기 때, 기온차가 큰 환절기 때 여러분들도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시고, 오늘은 어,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할 때 그 갑오징어 채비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자작으로 간편하게 낚싯줄 하나만으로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, 자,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. 여러분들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저는 하얀색 줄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로 묶을 때는 투명한 줄이 더 유리할 듯 싶습니다. 자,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자, 원 줄을 한 <clears throat> 자기가 처음에 쓰고자 하는 만치 대략 한 열 줄은 좀 기른 게 나중에 수정하기도 쉬우니까 대략 한 칠, 팔십 센티미터 정도 끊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끄는 줄을 대충 정확하게 반 정도, 반 정도 접으셔서 반을 접어주세요. 자, 접으시고 이 핀돌에 접으시고 핀돌에 넣어주세요. 넣어주시고 한 바퀴를 돌려서 원 나온 원형으로 넣어주시고, 이 나온 그 원, 원, 원에 이 도래를, 핀도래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다운샷 묶을 때도 요런 식으로 많이 묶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줄을 천천히 잡아당겨 주시면 이런 식으로 도래에 매듭이 생깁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매듭이 생겼다면 양쪽으로 잡으시고 오른손은 앞으로 밀으시고 왼손은 뒤로 서로 꽈배기가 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감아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자, 오른쪽은 앞으로 밀고 왼쪽은 엄지를 뒤로 밀어 볼게요. 자, 요 여유줄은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그 길이만치 하시면 됩니다. 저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묶으셨다면 요 부분에 매듭을 만들 거예요. 매듭은 팔자 매듭.
팔자 매듭에 핀도래를 넣어서 자, 꽉 잡아당겨 주세요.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 꽈배기처럼 생긴 부분은 조금 빳빳해집니다. 두 겹으로 돼서 꽈배기처럼 꼬아졌기 때문에. 자, 그런 다음 이 양쪽을 벌려주시고 오른손과 왼, 왼손 그 줄을 맞잡고서 이게 교차되게끔, 자, 교차되게끔 요런 식으로 잡아주세요. 교차되게끔. 그리고 요 두 선을 꽈배기처럼 꽈주시면 됩니다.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대략 오 회에서 칠 회 정도 꽈주신 다음에 이 밑에 있는 이 원체 꽈 놓았던 이 도래를 요 구멍 안으로 관통시켜 주세요. 요 매듭 부분까지만, 매듭 부분까지만 관통시키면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. 자, 요 상태에서 저 매듭 부분에 걸리게끔 천천히 양쪽으로 벌려주시면 됩니다. 손을 양쪽으로 천천히 당겨주시면 이 꽈배기처럼 꽈진 부분이 조여들면서 자연스럽게 T자 매듭을 만들게 됩니다. 자, 이 묶을 때 마지막에 <clears throat> 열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에 물이나 침을 발라주시면, 어, 강도가 더 좋아질 겁니다. 자, 저는 그냥 해보도록 할게요. 이 부분에 침을 발라주시면 좀 더 강한 매듭의 강도가 생깁니다. 자, 그러면 갑오징어 채비가 완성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이번에는 두 번째 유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똑같이 줄을, 여유줄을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자를게요. 자, 이것도 칠십 센티미터 자른 줄을 반으로 접어주세요. 자, 요 줄을 두 개를 반 접은 줄을 대략 한 십 센티미터나 십오 센티미터 정도 놓으시고서 원을 만들어 주세요. 원을. 원을 만드시고 이 원에 이 줄을 계속 넣으시면 돼요. 한 다섯 번 정도 넣어주세요. 다섯 번 정도. 오 회에서 칠 회입니다. 셋, 네. 자, 꼬이면 조금 풀러서 잡아, 다시 잡아주시고, 어. 자, 오에서 정도를 넣으시고 천천히 당겨줍니다. 자, 그럼 요런 매듭이 생깁니다. 종전과 똑같은 방법으로 원을 만드시고 똑같이 꽈배기식으로 꽈주세요. 한 오 회에서 칠 회 똑같이 밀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매듭 있는 부분에다가 천천히 당겨 주시면 요런 T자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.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핀도래를 이런 식으로 끼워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두 줄 있는 게 싫으시다면 이 부분에서 줄 하나를 자르시고 팔자 매듭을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됩니다. 요 T자 매듭은 응용될 때가 많아요. 제 자작 갑오징어 채비 잘들 보셨나요? 자, 그리고 제가 오늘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낚싯대가 일산대예요. 갑오징어, 갑오징어 낚싯대가. 그래서 제가 오늘 인터넷 세상을 뒤져보다가 저렴하게 나온 낚싯대가 그 쭈꾸미랑 갑오징어 전용대가 있어서 따로 하나 오늘 시켜봤습니다. 내일 오게 되면 내일 다시 한번 뜯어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어, 내일 오게 되면 그 우선 박스 개봉해서 낚싯대 휨새나 이런 거 보고, 지금 요번 주 내내 비가 온다고 하니 다음 주에 출조 가서 한번 써보고 그 사용 후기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시간 되세요.